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그 변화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아, 오늘 강대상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아, 강대상이 바뀌었네요 하고 다들 쳐다보는 거예요. 오늘도 저기 난로를 새로 꺼내니까 아이고 난로 큰 게 또 들어왔네 그러면서 새 것이 들어왔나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 조금 변화가 있으면 아이고 또 난로도 들어오고 강대상도 들어오고 뭐도 들어오고 야 바뀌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머리를 자르고 예쁘게 하고 나오면 아이고 오늘 목사님 또 얼굴이 빛나 보입니다. 잘생겨 보입니다. 멋져 보입니다. 그렇게 말하겠죠. 우리 권사님이 들어오는데 옷을 예쁘게 입고 우리 한 집사님이 예쁘게 들어오니까 예뻐 보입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삶이 변화되면 삶의 변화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달라졌어. 전에는 담배 피고 술 마셨는데 다 끊었어. 예수를 믿고 담배도 끊고 술도 끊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거짓말도 참 했는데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거짓말 안 하게 됐어. 예수님 믿기 전에는 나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었어 라고 이 간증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변화되는 것은 나누는 것이에요. 변화된 내 삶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랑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내 삶에 변화된 것을 나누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더 맺게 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변화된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7절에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우리는 자랑할 게 많이 있습니다.
자식이 잘나면 잘난 자식 자랑하는 거예요. 돈이 많으면 돈을 자랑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돈 많은 사람은 돈을 자랑 안 하더라고요. 돈 자랑하면 어떻게 됩니까? 도둑놈이 오는 거예요. 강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은 돈을 자랑 안 합니다. 오히려 돈 없다고 얘기합니다. 돈 없다고 얘기해야지 강도가 안 오고 도둑놈이 안 오는 거예요. 돈 있다고 자랑하면 그 집에 도둑이 오는 거예요. 강도가 오는 거예요. 우리 집에 옷 많다고 하면 옷 자랑하면 옷 달라 그러는 거예요. 아, 예쁜 옷 있어. 나도 하나 줘. 폐물, 금목걸이 자랑하면 언제 이거 틀릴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 3천만 원 이 목걸이 가지고 다니는 우리 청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 목걸이 언제 틀릴지 모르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자랑해도 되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랑해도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마음껏 자랑해도 됩니다. 내가 변화된 이야기, 기적을 체험한 이야기, 하나님이 날 도와준 이야기는 계속해서 자랑해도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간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간증을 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변화되고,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셨기 때문에. 저는 가는 곳마다, 죄송합니다. 가는 곳마다 제 간증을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수고 다녔습니다. 제가 이번에 창원 갔어도 저는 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작가가 되었습니다. 가수가 되었습니다. 간증하는 거예요. 저는 공부를 못했는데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글도 쓰고 노래도 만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행하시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겠습니까? 저도 세움을 받겠죠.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랑하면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높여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야, 하나님 칭찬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해 주시더라. 가는 곳마다 하나님 찬양하니까 야, 하나님이 저를 높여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간증을 해야 됩니다. 간증하면 좋으면 어떻게 변화되냐? 간증하면 내 신앙이 더 좋아집니다. 따라서 합니다. 간증을 하면 믿음이 더 좋아진다.
간증을 하면 믿음이 더 좋아진다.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하면 믿음이 더 좋아져요. 예수님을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내 마음에 확신이 생겨요.
아멘.
전도하면 전도할수록 내 믿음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아멘.
이단들, 와, 제가 며칠 전에 신천지를 만났어요. 신천지 이단이 두 명이 여자 남자 나이가 60대 넘으신 분이 제가 저 걸어오는데 저를 따라오는 거예요. 뭔가 싶어가지고 뒤를 살짝 보니까 제가 목사같이 생겼는가 봐요. 생기기는 그래도 목사님이십니까? 어떻게 누구시죠? 신천지 교회에서 왔습니다.
음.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목사님 좀 우리 좀 소통을 좀 해야겠습니다. 그러면서 소통을 이단이 저한테 소통을
음.
좀 해야겠습니다. 야, 진짜 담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가세요 이제 하고 보내버렸는데, 야, 이단들도 담대한 거예요. 다니다 보면 담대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하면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단들도 다니다 보니까 자기 마음이 단단해지는데 우리 신앙이 가짜도 진짜같이 살라고 하는데 진짜가 힘이 없으면 됩니까? 예수님을 자랑하면 마음에 확신이 생기고 믿음이 좋아지는 거예요.
아멘.
간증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간증은 어떻게 보면 전도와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의 역사를 전하면 기적이 막 일어납니다. 병든 자가 치유되고 잃어버렸던 사람들이 돌아오고 회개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자랑하고 간증하면 믿음이 깊어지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됩니다.